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두보의 문관군수하남하북 시를 공부합니다. 당시 300수에 수록되어 있는 유명한 작품입니다. 시 제목이 관군이 하남과 하북을 수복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다입니다. 이 시는 당대종 광덕 원년 763년 봄에 지은 작품입니다. 이해 정월에 안사의 난의 괴수였던 사조이가 자살함으로써 1년여를 끌던 반란은 끝이 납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작자는 검외에서 계북 지역의 전란이 종결되었다는 소식을 갑자기 전해 듣고 놀라기도 하고 또 너무 기쁜 나머지 자신의 속마음을 거침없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먼저 수련을 보겠습니다. 검외 홀전 수 계북이니 초문 체루 만의상이라. 검외, 검외는 검문관 남쪽 작자가 표박하고 있는 사천 지역입니다. 홀전은 갑자기 전해지다, 수는 수복하다, 계북은 하북 지역입니다. 반란군의 근거지입니다. 검외에서 하북 지역을 수복했다는 소식이 갑자기 전해지니 홀전이 초문과 시상이 이어집니다. 초문은 수복했다는 소식을 처음 듣자마자 체루는 눈물이 흘러내리다, 만의상은 옷을 가득히 적시다. 수복의 소식을 듣자마자 눈물이 흘러내려서 옷을 가득히 적시게 된다. 전수 계북이 시의 제목을 설명합니다. 계북이 하남 하북에 해당되고 수, 전이 문자에 해당합니다. 전란이 끝났다는 소식이 시를 쓰게 된 동기와 배경이 됩니다. 그리고 체루가 수련에서 전체 시상을 제기하고 이끌고 있습니다. 놀라운 감격의 감정을 계속 이어나가서 서술해 나가겠다는 뜻입니다. 처음 들었을 때의 감정은 눈물을 흘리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연을 보겠습니다. 닭간 처자 수하제오 만권시서 희욕광이라. 닭간 고개를 돌려 바라본다. 처자식들을 고개를 돌려 바라보니 수하제 근심이 어디에 있는가. 그동안 고향에 대한 그리움, 질병, 가난으로 인한 수심이 일순간에 사라져버렸다. 자신이 눈물을 흘리고 처자식의 반응을 소개하는데 수심이 다 사라져버렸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아래 꾸려가면 또 다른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만권시서, 만은 대충, 권은 말아서 정리하다. 시서는 보고 있던 신문과 책들, 보고 있던 신문과 책들을 대충 말아 올리고, 그리고 나니 기뻐서 미칠 것 같은 상태가 된다. 희욕광이 체루의 시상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원래 광자나 숫자는 나쁘고 부정적인 이미지입니다. 감격스럽고 기쁜 마음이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언어에 가게 되면 기뻐서 미칠 것 같은 마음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냅니다. 세 번째 언어로 가보겠습니다. 백일 방가 수종주하고 청춘 작반 호환향이라.
대낮인데도 반가 크게 노래하고, 노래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또 응당, 종주, 마음껏 술을 마시다, 통음하다. 대낮인데도 크게 노래하고 다니고 또 모름지기 마음껏 술을 마시겠다. 반가와 종주로 시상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학구로 가게 되면 시상의 전환을 유도하게 됩니다. 청춘, 작반, 청춘은 봄날의 아름다운 경치, 작반은 동반하다. 호는 기꺼이 부사입니다. 환향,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한다. 환향이 결비 부분을 향해서 시상의 변화를 유도합니다. 아름다운 봄날 경치와 동반하고서 기꺼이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한다. 작자는 문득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려는 계획을 묘사하는 것으로 시상이 마무리됩니다. 마지막 미련을 보겠습니다. 종 파협 천무협하고 변하 양양 향낙양이라. 즉 즉시 작자의 들뜬 마음이 잘 드러납니다. 종, 파협, 파협은 중경 일대 파현으로 작자가 표박하는 것입니다. 즉시 파협에서부터 출발해서 천무협, 무협을 뚫고 나가다. 천자라는 표현이 참 멋집니다. 무협은 장강삼협의 하나고 무산을 뚫고 지나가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무협을 뚫고 나간 다음에 변하양양, 편자가 즉자와 시상이 이어지게 됩니다. 변은 지체 없이 양양으로 내려간다. 무협을 지나면 양양까지는 긴 장강을 따라 배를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양양에 도착하게 되면 배에서 내려서 육로로 낙양으로 향해서 걸어가겠다. 상구의 즉자와 하구의 변자를 사용한 것은 산문체적인 수법입니다. 그 사이에 네 개 지명이 등장하는데 파협, 무협, 양양, 낙양 여정을 하나로 묶어서 고향으로 급히 돌아가고 싶은 작자의 들뜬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시에 대한 설명은 마치고 두보의 마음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두보의 마음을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두보 시의 품격을 한마디로 취물돈좌하다고 말합니다. 시의 주제가 진지하고 내용이 어둡고 리듬의 변화가 심하고 무겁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감상한 작품은 어느 비평가가 생평 제일수 쾌시야라고 표현했듯이 평생 지은 작품 가운데 가장 유쾌한 작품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감상한 작품을 보면 대부분 슬프고 가슴 아픈 내용들이었습니다. 이 작품을 보면 수련에서 홀전으로 시작해서 초무드로 시상이 이어집니다. 갑자기 전란이 끝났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작자의 첫 반응은 최루입니다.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감격의 눈물이 감정을 확대시켜 나가겠다고 말합니다. 가족들은 수심이 사라지게 되고 읽고 있던 책과 시문들은 말아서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니 기쁨이 밀려오고 감정이 극에 도달하게 됩니다. 세 번째 연옥에 되면 이 광의 이미지를 좀 더 확대해서 표현합니다. 대낮인데도 크게 노래하고 마음껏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작자의 기쁘고 감격스러운 마음이 잘 드러납니다. 그러면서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환향이 미련으로 이어주게 하면서 시상의 전환을 유도합니다. 미련에 오게 되면 네 개의 동사를 동원합니다. 종자, 출발하다, 천, 뚫고 나가다, 그리고 나서 양양까지 내려가다, 낙양을 향해서 걸어가다. 그런데 이러한 기낭의 여정을 즉자와 변자를 사용해서 순식간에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두보의 마음 읽기를 마치고 시를 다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검외에서 개북 땅이 수복되었다는 소식이 갑자기 전해지니 처음 듣자마자 눈물이 흘러내려 옷을 적시는구나. 고개 돌려 처자식을 바라보니 수심이 어디에 있는가. 시문과 책을 대충 정리하고 나니 기뻐서 미칠 것 같구나. 대낮에도 크게 노래하고 모름지기 통임하리라. 아름다운 봄날과 함께 기꺼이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곧 파현에서 출발하여 무협을 뚫고 나가서 바로 양양으로 내려가 낙양을 향해 가리라.